성부와 성자와 성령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이렇게 기도할 시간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 삶 가운데 늘 수시로 성령을 부르고 성령을 의지하고 또 그 힘으로 우리 예수님 부르고 예수님과 연합하는 그런 거룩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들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9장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보겠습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네, 구약 성전에는 성소가 있었죠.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대와 첫 장막 안에 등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그러니까 첫 장막은 성소입니다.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네, 지성소 안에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비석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네, 천사들을 말하죠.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를 행하고, 네, 첫 장막 성소를 말합니다. 성소. 오직 둘째 장막은 네, 지성소를 말하죠. 대제사장이 홀로 1년 1차씩 들어가되, 네, 한 번씩 들어가는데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이 피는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것이라. 네, 자신의 허물을 위해서도 드렸다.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않았대요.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의지하여 드리는 예물과 제사가 섬기는 자로 그 양심상으로 온전케 할 수 없나니. 그러니까 첫 장막의 그 제사로는 사람의 양심을 온전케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만 되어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이 온전한 장막은 바로 예수님의 몸을 뜻합니다. 예수님의 몸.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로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케 하여 거룩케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예수님 자신을 말하죠. 예수님 자신을 말합니다. 흠없는 자기를, 예수님 자신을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뇨. 그 피가, 그 피의 은혜가, 그 피의 사랑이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한다. 이거 섬기게 한다. 충분히 섬기도록 그 은혜가, 그 사랑이 자극을 한다는 얘기죠. 이를 인하여 그는, 예수님은 새 언약의 중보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견고한즉 유언한 자가 살았을 때에는 언제든지 효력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와 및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책과 온 백성에게 뿌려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로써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좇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네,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죄도 예수님께서 피를 흘려 우리를 대신해서 죽지 않으시면은 우리 죄가 원죄도 씻기지 않고 지금 우리가 일상생활 가운데 짓는 죄도 용서를 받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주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심으로 그 피값으로 우리 원죄도 씻기고 일상생활 가운데 짓는 죄도 우리가 예수님 피를 의지해서 회개하면 씻김 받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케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런 것들보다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이 땅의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사람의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오직 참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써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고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예수님께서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사로 드려, 십자가에 당신의 몸을 내놨다는 거죠. 죄를 없게 하시려고, 이 죄가 단수로 되어 있어요. 단수요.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이게 또 복수입니다. 죄들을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이렇게 죄와 늘 싸우고 죄를 미워하는 그런 자들에게 나타나실 거란 얘기죠. 아무쪼록 오늘도 우리 성도들 늘 고생이 많은데 오늘도 성령님 의지해서 성령을 부르고 성령을 의지해서 예수님 더 사랑하는, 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